안녕하십니까. 일상생활 속 도전하는 유튜버 도린입니다. 저 며칠 전에 제가 마늘 작업하는 영상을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구독자 한 분께서 마늘을 이용해서 마늘빵을 만들면 어떻겠냐라는 그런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컨텐츠는 마늘빵 만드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희 고모집에서 캔 마늘을 잘 가져왔어요. 이거를 일일이 손으로 까서 <laughs> 이제 다져가지고 다진 마늘 만들어 볼게요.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아침에 바게트 빵이 없을 것 같아 일찍 바게트 빵을 사왔어요. 바게트 빵 향이 좋네요. 그 다음에 여기 마요네즈 조금, 이거는 설탕 혹은 꿀 아니면 달달한 거 요거 종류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버터, 제일 중요한 마늘이죠. 마늘. 그 다음에 파슬리 가루를 뿌려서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파슬리 가루는 없고, 이거 저희 누나가 노르웨이 파슬리 가루와 좀 비슷하게 생겨서 이거 마지막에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데워가지고 녹여서 올게요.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녹였어요. 녹인 다음에 재료를 섞어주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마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저는 설탕, 꿀도 아닌 올리고당이에요. 올리고당을 또 넣어줄게요. 올리고 넣고, 그 다음에 마요네즈 좀 고소하라고 마요네즈 좀 넣어볼게요. 마요네즈 조금 잘 잘 섞어준 다음에요. 그릇이 작아가지고 잘 섞이지 않네요. 또 큰 그릇으로 대체해서 이게 잘 섞이도록 섞어볼게요. 소스 맛봤는데 달짝지근하니 맛있어요. 기대가 됩니다. 아, 흘렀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잘 섞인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이제 빵에 바르면 되거든요. 네, 빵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우선 장갑 끼고 재료를 얹어가지고 묻힌 다음에 잘 골고루 펴주면 돼요. 두 개. 이게 하나 완성. 두 개 완성. 마지막 5개 완성. 정체불명의 가루 뿌려볼게요. 빵이 이제 다 됐어요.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어느 정도 비주얼이 나오네요. 기대가 되네요. 빨리 빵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작은 오븐에 빵을 넣었어요. 한 7분 정도 돌렸는데 상황 봐가면서 꺼내도록 할게요. 맛있게 되어라, 맛있게 되어라. 짠! 완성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맛은 아직 안 봤는데 냄새는 정말 좋네요. 며칠 전에 따놓은 와인이 있어가지고 먹는 김에 와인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왠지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아요.
먹기 전에 이 컨텐츠 아이디어 주신 구독자님께 감사하다는 말 우선 전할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은 바삭바삭하고 소스는 달달한데 마늘이 조금 향이 강하네요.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마늘 좀 강한 향이 싫으면 버터에 마늘을 살짝 볶은 다음에 이게 위에 얹으면, 이게 소스에 넣으면 더 부드럽고 맛있을 것 같아요. 혹시 마늘을 먹을 사람들이 있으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맛있네요. 대낮부터 와인 먹으니까 좋네요. 좀 만들어가지고 맛이 괜찮으면 회사 사람도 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